근데 페노메코는 약간 페노메코 1차 예선 듣고 와 대박 이 생각 딱 들었는데, 양홍원이랑 다른 사람들 뭐 넉살 더블케이는 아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진짜 잘하는 거 아니까 뭐 놀라는 게 없었는데, 페노메코랑 양홍원 딱 듣고 와 대박 이 생각 들었고, 2차 때는 우디고차일드 듣고 와 이 대박인데 이런 생각 듣고. 예. 왜냐면 여태 라이벌들은 다 한 가지씩의 접점이 있었는데 넉살이랑 더블케이 라이벌 구도는 진짜 접점 한 개도 없으니까 진짜 그런 것 같네요. 뭐 어떤 연결고리가 없네 진짜. 두 분이 연결고리가 뭐 이제 앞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 없네요 진짜. 페노메코 진짜 와 진짜 일단 팀 선택까지 무조건 갈 것 같아요. 그 맞아, 우원재도 솔직히 지금 스타일 자체가 너무 독보적이라 가지고 많이 사람들한테 언급이 회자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 랩적으로 랩 스킬이 쩐다 이런 게 아니라 스타일 자체가 어씨 이건 뭐지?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노월님 안녕하세요. 예. 아 진짜요? 양홍원 이번에 1차 한 게 그 고등래퍼 1등 사이퍼 그때 했던 거. 아 그때 한 거 그거구나.